안녕하세요, 아라입니다. 오늘 배울 핏 댄스는 팔구르기 리듬과 웨이브 다이아몬드입니다. 한번 배워볼까요? Let's dance! 일 단계 팔구르기 리듬. 어깨 너비로 서서 몸을 숙여 팔을 모아주세요. 팔을 구르면서 박수! 이때 허벅지 안쪽이 당기도록 발을 세게 밟아주세요. 반대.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 단계 웨이브 다이아몬드. 저번 시간에 배웠던 잭슨 웨이브를 정면을 보고 두 번 하면서 스텝을 넓혀주세요. 그 다음 오른쪽, 뒤, 왼쪽, 앞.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자, 그럼 두 동작을 연결해서 해볼게요. 다음 시간에는 파도 스텝과 어깨 리듬을 배워볼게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